너무 회복 없이, 시간 없이 너무 짧은 텀으로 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10개를 들 수 있는데 5개밖에 못 든다든가, 5개를 못 들면 운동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더 여기서 자극점을 줄 수 있는데 자극점 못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딱 보통 30초에서 1분 정도를 텀으로 주기로 하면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1시간 한번 해보세요. 그냥 유산소 필요 없이 땀이 엄청 많이 납니다. 하루 상체하고 다음날 하체 이렇게. 그래, 좋아요. 그럼요. 그거 좋죠. 하고 난 운동 부위는 다음날 쉬어주는 게 좋아요. 근육이 성장하는, 언제 성장하냐면 운동할 때 근육이 성장하는 게 아니고요. 쉴 때, 그때 이제 우리가 먹는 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이 공급이 되면서 거의 재생되면서 근육량이 늘어난다던가, 바디 라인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했던 부위는 쉬어주고 안 했던 부위로 다음날 하시는 게 좋아요. 초보자분들은 하루 정도 그냥 쉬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월수금이라든지 화목토라든지 이렇게 좀 격일로 쉬어줘서 하는 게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고요. 조금 이제 중급자나 조금 더 오래 운동하신 분들은 매일 하시되 나눠서, 근데 했던 부위는 좀 쉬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